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좀비 습격 대전쟁. 아이고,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그죠? 달 무슨 달? 이거 미래편입니다. 우주편 3장 달도 아니고, 아, 우주편 1장인가? 아무튼 우주편 3장 달도 아니고 미래편 3장이에요. 아직도 통솔력 만땅이 1000밖에 안 되는 그런 하찮은 존재였습니다. 드디어 조금 조금씩 진행해가지고 달까지 도달을 해왔습니다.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좀비 습격이니까 좀비가 있을 거고, 그렇군요. 그럼 좀비 덱으로 갈까? 요 덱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이거 요 덱으로 한번 일단 가보고 마장 떠보고 통솔력 50을 꼭 출발한다냐. 달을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편 3장 달 출발. 아하, 내 녀석이 먼저인가. 이게 요즘 삼성을 깨고 있다 보니까 이거 너무 쉬워요. 이제 이지 <laughs> 그냥 이런 애들 막 어우 단단해 단단해 막 삼성 얘네들 엄청 단단하잖아. 근데 여기는 말랑말랑 해가지고 말이죠. 아유, 아니구나. 말랑말랑 안 하네. 어우, 야, 아프다 야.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한 방에 죽거든요. 삼성은 안 죽지만, 샘성은 안 죽지만 이 녀석들은 죽거든요. <laughs> 어? 네가 먼저 나온다고. 그건 좀 좋은 소식이 아닌데. 그거 치지마. 좋아, 지금 하나 업그레이드 되겠다. 괜찮아, 너 같은 거는 악사. 우리 테디베어로 혼줄 내줄 수 있어. 꺼지라고. 이런 미니 사이클론 같으니라고. 너 같은 녀석은 그냥 별거 아니라고. 퍼마일 두 개 잡고 10,000원 좋아요. 이지하다. 아, 편안하다. 마음이 너무 편안하다. 하루 삼성을 안 하고 넘어가는 날 너무 편안하구나. 거기다 통솔력 50. 걔 싸비득. 뭐야, 잠깐만. 저게 나온다고? 그렇다면 오케이 돼요. 걱정 없습니다. 걱정이 없다. 아이고, 저걸 못 찾네. 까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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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빰 빰 빰 빰 빰 빰 빰. 꺼져. 아, 저거 못 잡았네. 괜찮아요. 어차피 이런 애들은 테디베어로 잡으면 됩니다. 꺼져. 그렇지. 흐아! 흑수 그냥 뽀대용으로 나가. 필요는 없지만 뽀대용으로 나가줘. 흐아! 그저 악사, 너의 파워를 보여줘. 악사, 악사 보여줘. 아, 저거 갖고 올걸. 강글리온 갖고 올걸. 아, 깡글깡글. 촤! 일어나요 아줌마, 일어나요. 일어나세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일어나세요.
너의 파워를 보여. 그렇지. 벌써 날아가고. 강걸 필요 없구만. 강걸도 필요 없어. 이게 미래편 3장 달이었나? 옛날에는 어렵다고 했겠지. <laughs> 아주머니 이제 숨는 아주머니 아우 가셨네. 이제는 옛날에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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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뭐 그냥 잡아냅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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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업이야. 이제 우주편도 열심히 깨가지고 우주편도 열심히 깨가지고 말이죠. 우주편도 열심히 깨가지고 1100을 만들 수 있도록 빨리 좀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주편도 말이야. 뭐야? 아, 이거 냥코 메달. 아, 이게 첫 장에 첫 장에 나왔던 거야? 아, 여기 제트가 있구나. 제트 뭐야? 2장, 3장, 2장, 3장, 3장 이건가 본데? 아, 이 첫 장 메달을 지금 따고 있다니 역겹습니다. 이제 우주편 1장 여기죠? 여기도 지금 그래도 한 30개는 한 것 같아요. 우주편도 꾸준히 해서 이제 금방 빨리 우주편 1장 달을 좀비 습격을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통술료 50, 1100 되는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요바.